서울 시내에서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지역을 찾는다면 늘 은평구를 지목했었는데요. 은평구 아파트의 반격이 시작됐어요. 강남 삼성까지 10여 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GTX-A 노선의 확정으로 인해서 은평구 부동산이 수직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GTX 노선 중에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이는 게 바로 은평구예요. 그동안에 저평가됐던 거를 한꺼번에 보상받는다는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해요. 역촌역 역세권의 재개발 조합원 입주권 가격이 평당 3,300만 원을 넘어섰어요. 은평구 부동산이 제대로 평가를 받는다는 것은 좋은 일이지만 한편으로 새로 집을 장만해야 되는 입장이라면 마냥 반갑지만은 않은 노릇이죠. 이런 아이러니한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부동산 가격이 하도 오르다 보니까 반값 아파트라는 별명을 얻기도 했는데요. 대조동 65-8 인근에 추진되는 지역주택조합 사업이 바로 저렴하게 내 집 장만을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제안을 드려요. 상도역 롯데캐슬, 송도 더샵 마리나베이, 오래전에 입주했던 상도 브라운스톤, 힐스테이트 녹양역, 이런 곳들이 다 지역주택조합 사업으로 이루어진 곳들인데요. 정말 많은 프리미엄을 조합원들한테 드렸죠. 역촌역 대조동 지역주택조합 역시 조합원들에게 정말 큰 선물을 안겨드리게 될 그런 곳이 될 거예요. 역촌역 초역세권에 추진되는 대조동 지역주택조합은 지하 3층, 지상 30층, 총 3개 동으로 이루어지는데요. 세대수는 567세대가 예정이 돼 있어요. 1차원으로 232세대 조합원 모집하고 있고요. 남향 위주의 배치로 채광, 통풍 신경 많이 썼고요. 프라이버시 서로 침해받지 않게 설계 정말 잘했네요. 인근의 대조 1구역 재개발 사업이 곧 일반 분양을 시작하게 될 텐데요. 총 2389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이 425세대밖에 안 돼요. 청약 경쟁률이 얼마나 심할지 상상이 가시죠? 또 3년 내지 5년의 거주 의무기간이 있어서 반드시 입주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도 생기기도 하고요. 전매도 자유롭지 않죠. 앞으로는 수도권에서 신축 아파트의 전세는 정말 찾아볼 수가 없게 되겠네요. 이런 규제로부터 자유로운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는 소유권 이전 등기하는 즉시 전매도 가능해요.
대조동 인근으로 생활 인프라가 잘 돼 있는 건 다들 아시잖아요. NC백화점, 불광CGV, 롯데몰, 대조전통시장 있고요. 스타필드고양, 이케아 고양도 얼마든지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주변으로 학교도 많이 있는데요. 대은초등학교, 대조초등학교, 녹번초등학교, 예일초등학교랑 예일여중, 예일여고, 예일디자인고등학교, 또 동명여고, 동명여자정보산업고등학교 등 교육기관이 엄청 많아요. 평형대는 가장 많이 찾는 전용면적 59 타입이랑 전용면적 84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평형별 유니트는 다음번에 공개하도록 할게요. 단지 내 커뮤니티로 스크린 골프장, GX룸과 피트니스 클럽, 독서실과 작은 도서관, 그리고 키즈클럽, 경로당 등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여름에는 물놀이장으로 사용할 수 있는 어린이 놀이터도 있고요. 입주자 전용 공간으로 루프 가든도 만들어 놨거든요. 정말 쾌적한 생활 하실 수 있겠죠? 새 집에 대한 열망이 점점 커지고 있을 때 유리한 조건으로 내 집을 마련할 수 있는 기회, 대조 더 써밋 만나보세요. 조합원 가입에 자격 제한이 있어요. 확인해 보시고요. GTX 프리미엄 모두 가져가세요. 함께 와봄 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요. 오늘도 내일도 모두 행복하세요.
Makes you wonder.